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제 4월 5일 토요일이고요. 내일 이제 수원 원정이 있는데 그 전날에 저는 미리 올라가서 수원 여행을 할 예정입니다. 일단 4월이라서 군항제가 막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지금 창원중앙역인데 많은 관광객들이 오셔가지고 벚꽃을 좀 보러 오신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반대로 올라가려고 하고 있는데 날씨가 좋았다가 오늘 여행 가는 날에 좀 우중충해서 아쉽긴 합니다만 그래도 여행은 항상 설레니까 즐거운 마음으로 올라가 있습니다. 오늘 일정은 특별한 건 없습니다. 일단 올라가서 점심을 먹고 나중에 저희 버라이 형님 만나가지고 수원FC 경기를 보러 갈 거거든요. 요새 수원FC 경기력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지금 꼴등이라서 제가 좋아하는 버라이 형님 팀을 응원하러 갈 거고, 뭐 사실 버라이 형님도 경기장에 많이 오셔가지고 정말 열정적으로 많이 응원해 주셨거든요. 그래서 은혜를 갚으러 가려고 합니다. 응원하러 갈 때마다 졌는데 승려가 될 수 있으면 좋겠고, 경기가 끝나면 이제 정녀님이랑 저희 동생들 합류해서 즐겁게 식사를 하고 재밌는 여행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보시죠. Let's get it! 대기실에 사람이 너무 많아서 저는 먼저 올라갈 거고, 출발 시간은 9시 9분이고요. 제가 수원에 갈 때 보통 아침차 아니면은 오후차 이렇게 두 개밖에 없어가지고 아침 일찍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뭐 어차피 간 김에 뭐 여행해도 좋으니까 뭐 일찍 가도 크게 상관없는 것 같아요.
Service workers. Please 하고 내리실 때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수원역에 도착을 했고 에스컬레이터를 타려고 했는데 사람이 지금 너무 많아서 그냥 걸어가는 게 더 편한 것 같아서 이제 올라갑니다. 시간은 1시 반이고요. 조금 돌아다니다가 점심을 먹고 종합 경기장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디다스에 왔는데 여기에 축구 유니폼이 조금 몇 개 있어가지고 한번 둘러보러 왔습니다. 종류는 별로 없고요. 예전에 제가 1년 전에 한번 스타필드에 갔을 때 여기에 축구 유니폼이 되게 많이 옮겨졌다고 그 직원분이 말씀하신 게 있거든요. 근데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있는 건데 내가 못 찾는 건지. 2년 만에 여기 AK 플라자몰에 들어오거든요. 그때는 화장실만 이용하고 바로 나갔었는데 굉장히 넓고 쇼핑하기에 좋다.
AK 플라자 다 돌고 나서 이제 나가려고 하는데 우산은 가방 안에 있거든요. 있는데 이제 꺼내기가 귀찮아서 비가 그칠 때까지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산 쓰는 게 귀찮아서 또 기다려야 했는데 도저히 비가 그칠 기미가 안 보입니다. 뭐 사실 축구 응원하거나 supporting 할 때는 비 맞는 거야 상관없는데 이게 또 여행은 좀 다르잖아요. 짐을 최소화해야 되니까 옷도 그렇게 많이 들고 다니는 편도 아니고 여행 중에서 비 맞는 거는 또 찝찝하기 때문에 우산을 쓰고 이동하고 있습니다. 점심을 좀 먹으려고 하거든요. 제가 원래 여행할 때는 뭐 식당 이런 거 검색하지 않는데 갑자기 이래 국밥이 생각나서 검색을 했는데 괜찮은 집이 있는 것 같아서 식사를 하려고 합니다. 수원역 바로 앞에 왔는데 여기는 뭐 예전에도 와봤지만은 약간 마산 합성동 그런 느낌이 조금 나고, 2년 전에는 여름에 왔었는데 그때는 이제 냉면이랑 병맥주 먹다가 이제 낮부터 이제 취해가지고 축구 응원했거든요. 오늘도 그냥 비도 오고 하니까 국밥에 막걸리 바로 한 잔 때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장수 막걸리도 하나만.
예, 예.
여기 보니까 생생정보통에서 나왔던 식당이네요. 저는 이런 허름한 집을 좋아해서 분위기가 있는 것 같고, 일단 고기들이 되게 많이 있거든요. 비 오는 날 이런 분위기에 막걸리 먹는다? 이거는 뭐 낭만이면 낭만. 여기 사람들 많이 오시죠?
오늘 주일인데 비 와께 그래.
아, 맞죠.
비 안 하면 많아.
저는 창원에서 와가지고.
어?
창원에서 왔어요. 창원.
창원.
혹시 찍어 먹는 땡초도 있어요?
땡초가 뭐야? 소장?
청양고추.
너만 있는 언니야, 나 제일 많은 거야. 없어.
고기가 일단 되게 부드럽고 국물도 되게 들기 때문에 건강한 맛, 그리고 되게 맛있습니다.
그래서 언니한테
사장님, 막걸리랑 청양고추 많이 하고 된장도 좀 많이 주세요. 감사합니다. 와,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무조건 오세요. 무조건. 일미식당. 저도 이거 먹고 바로 넘어갈게요. 그러면.
그놈의 다이어트.
사장님 잘 먹습니다.
네.
혹시 여기에 본점
여기 본점이에요.
지점 있어요?
없어요.
창원에 제가 해요. 창원에 제가 했습니다. 네, 잘 먹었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수고하세요. 네, 잘 먹었습니다.
예, 안녕히 가세요.
사장님 덕분에 너무 잘 먹었어요.
네.
너무 친절하게 잘 맞이해주셔가지고.
네. 네. 또 와요.
다음에 올게요.
예.
7770번. 7770번.
경기장에 도착을 했고 여기서 이제 보라 형님이랑 접선해가지고 뭐 오늘 7시에 포항이랑 경기를 하는 것 같은데 제가 또 힘을 보태서 승점을 챙겨갈 수 있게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춥네요. 이게 비가 그치니까. <laughs> 일단 저는 경기장 안에 있을게요. 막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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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걸리.
야, 만났습니다.
<laughs> 드디어 좋아했습니다. 형님 좀 추운데요.
창원아 춥지? 이리 얇게 입고 다니면 뭐야? 아이고야.
밑지방은 따뜻합니다 형님. 이게 뭐예요? 이불 아니에요?
패딩 아이가. 이거 봐라 한번.
이거요?
그래.
맨시티. 오.
맨시티, 맨시티, 맨시티.
아, 근데 저 맨시티 생각도 못했거든요. 제발 한국이면 맨유로 사랑합시다. 토트넘을 사랑합시다.
힙하게 입으면 어때? 자, 이거 입고 돌아다니지.
너무 좋은데 오늘 이거 입고 응원해도 돼요?
입고 막 입고 집에 가갖고 드라마 맞게.
네.
뭐 바람막이 하나 다른 거 빌려줘.
너무 쎄삥이니까.
그쵸? 너 아까우면 자꾸.
형님! 이거 안되겠다. 개털 다 묻으네, 개털.
걱정하지 말고 입어라. 돌돌이 요 지금 2개 더 있다.
나 또 세워주는 줄 알았네. <laughs>
스타벅스에서 협찬 받습니다.
괜찮네요. 오늘 웃고 있네.
수원FC를 위해서 이렇게 또 응원을 와주신 특별한 손님이 계십니다. 창원에는 창원님이 오셨습니다.
<laughs> 카메라 두 개다.
어디서 술 냄새가 이렇게 나나 그랬더니 네가 호흡할 때마다 지금 술 냄새가 엄청난다 지금. 와.
왜냐면 술을 먹어야지 약간 일당백. 포항이 또 응원이 세잖아요. 형님 오늘 제가 여기 돌면은 뭐 유니폼 사주실 겁니까?
야 창원아, 유니폼 못 가지고 저거 패딩 갖고 가면 된다 오늘.
제가 맨시티는 진짜 아무 생각도 없어가지고.
EPL도 봐야지 이제. 네가 견문을 넓혀야지.
아, 저 형님 제가 원래 EPL 보다가 이거 넘었거든요. 네.
어디 봤는데 원래?
저는 옛날에 박주영 때 아스날.
아스날도 좋은데.
제발 한국이면 맨유 응원하고 토트넘 응원하세요.
아니 난 토트넘이지 원래.
지금 비도 오고 너무 추워서 바람막이를 좀 빌려서 입었고요. 가변석에서 제가 응원을 할 생각이 있어가지고 최적의 옷을 빌린 것 같습니다.
유튜버 창원.
아, 네, 맞아요.
유튜브 많이 봐가지고 구독했거든요.
아, 진짜요? 아, 감사합니다. 아, 진짜요? 아, 감사합니다. 보라 형님이랑 저랑은 뭐 워낙에 친한 형님이고 2023년부터 저희가 알게 돼서 보라 형님은 저를 위해서 열심히 경남FC 유니폼을 입고 응원해 줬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보답을 해드려야 되는 차원에서 나름의 또 보라 형님을 제외하고 많은 분들이랑 또 교류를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오랜만에 여기 놀러 왔다 라는 생각으로 응원하고 재밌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수원FC 유튜버로서 하루 일정이 어떻게 됩니까?
일단 한 경기 최소 3시간 전에 와서 주차를 먼저 좀 편한 곳에다 하고, 뭐 이제 우리 팬이나 뭐 상대팀 서포터 인터뷰를 딸 수 있으면 따고, 버스가 도착하면 이제 그때부터는 전쟁입니다.
경기가 어떻게 생각합니까?
꾸역승으로 수원FC가 1대 0으로 이깁니다. 우연히 사박 선수가 넣습니다. 창원에는 창원이 얼마나 응원을 빡세게 하느냐에 따라서 경기의 승패가 또 나뉩니다.
저는 보증된 사람 아닙니까? 보증된 사람.
경구가 또
옷 입혀라, 옷 입혀라. 그 남자의 은밀한 생활. 응원하러 오래 놓고 우리는 들러리다, 들러리.
네, 사박 무조건 골 넣고 수입에서 성공해서 맨체스터까지 가길 바랍니다.
야, 이건 영상 못 쓰겠네.
<laughs>
팀 지금 3무 3패입니다. 6경기째 무승이에요. 선수들 정말 마음가짐 단단히 하고 왔을 텐데 저희가 더 이렇게 힘을 북돋아주면 좋을 것 같아요.
테니스 가면 형이 사줍니까?
담아.
다음이면 이제 뭐 형님 이름으로 외상하면 됩니까? 네.
담아서 네가 좀 사주라.
제가 사도 저 경남FC 팬인데요.
그러니까 네가 날 사주면 내가 수원에 팬이니까.
<laughs>
여기를 이제 마킹을 하는 마킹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마킹만.
창원이가 지난번에 그 윤희하루님이랑 할 때랑은 조금 온도 차이가 있네.
<laughs> 텐션이요.
경남 FC하고 비교했을 때 어떤데 좀?
이러면 됩니까? 저희는 축구 전용 경기장이잖아요. 저희가 더 낫죠.
아니지.
<laughs> 가변석이 좀 확장됐죠.
600석에서 한 1000석으로 변했나? 네.
가변석 자체가 너무 가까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이점을 살려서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 푸드트럭도 바로 앞에 있고.
뛰어 들어가면 그냥 잡혀 나와 바로.
제가 이거 입고 당당히 들어가면 약간 프런트인 줄 알고 반겨줄 것 같은데요.
약간
자, 여기는 이제 매표소고요. 이제 보라 형님께서 오늘 뭐 저희로 따면 하이파이브 이런 이벤트에 가신다고 하셔가지고 저희는 따로 돌면서 소개를 좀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깔끔하게 좋네. 미끄럼 안 살 거야?
일단 좀 고민. <laughs> 네, 고민 중.
고민 중이야? 혹시 이거 유니폼 같은 거 가격 얼마예요? 89,000원.
89,000원. 이거보다 약간 비싸네요.
약간 비싸게 니 돈 되잖아. <laughs> 니 부자잖아. 포항은 저희와 똑같은 건빨입니다. 조금 친근감은 느낌이다마는 이제 저희가 어쨌든 보라 형님이나 친분이기 때문에 수원FC 쪽으로 응원할 거고, 요새 또 포항의 분위기가 되게 좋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제가 코리안컵 결승 갔을 때도 포항이 우승을 했단 말이죠. 그래서 지금 반등하는 팀과 반등을 해야 되는 팀의 맞대결이기 때문에 오늘 또 누가 이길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비가 좀 많이 그친 것 같고요. 보라 형님이 티켓을 사주셔가지고 공짜로 재밌게 입장합니다. 아, 라면 맛있겠다. 아, 라면 진짜 맛있겠다. 맥주를 네가 사고 닭강정 하나 먹자. 닭강정 내가 살게. 호호. 잘 나오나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고프로예요, 이게?
액션캠.
아.
네.
그래도 좋겠다.
그건 아닌가?
반대로도 진짜 미쳤다니까요.
경기 시간은 한 20분 정도 남았고요. 경기 끝나고 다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시간 뒤에 뵙는 걸로 하시죠.
매장만 보면은 자, 저희도 이제 경기 끝나고 이제 나가서 밥 먹고 숙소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기는 저희가 뭐 왔는데 1대1로 비겨가지고 공평한 결과긴 하지만은 제가 <laughs> 응원하고 나서 한 번도 못 이기기 때문에 도망쳐 <laughs> 도망쳐.
도망쳐.
제가 나가는 길에 반가운 화성 서포터즈 친구들 만나가지고 잠깐 인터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수원FC 경기를 보러 이렇게 화성FC 친구분들이 오셨는데 메가폰.
메가폰까지 들고 왔어요. 메가폰.
화성 경기 갔다 온 겁니다.
아, 갔다 와서 이제.
아, 오늘 인천이랑 맞죠?
네. 아, 1대 0으로 졌습니다.
그 인천 상대 1대0 잘한 것 같아요. 저희 2대0 졌거든요.
네.
아니, 오늘 다음에 저도 꼭 화성 경기 보러 갈게요.
아, 감사합니다.
예.
하나, 둘, 셋.
파이팅! 파이팅!
다시 하자.
아, 안 맞잖아.
하나, 둘, 셋.
다음에 경남 먼저 올 거죠?
일로 와.
네, 가야죠. 가야죠.
내가 그때는 맥주는 못 사주지만은 밀크쉐이크로 뭐 풀러?
밀크쉐이크라도 사줘.
우리 거?
야.
몰라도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 풀러?
머플러 2월 상품 꺼내라.
하나 사서 셋이서 같이 쓰는 걸로. 선물입니까?
네.
호호.
근데 나는 왜 안 줘?
아, 예, 드릴게요.
철수하자, 철수하자. 원태 오늘 뭐 어디 갔다 왔노?
남양주 경기 보고 왔죠. 진주하고.
네 유튜브 하는데 니 알아보는 사람 많다며.
창박골씨 아니냐고 해가지고 창박골은 키가 190 넘는다.
<laughs>
저는 그냥 아무것도 아니다.
지금 우리가 지금 걸을 때도 무릎이 아파가지고
지금 나이가 내가 앞자리가 사자고.
행위 때문에 평일에 올라갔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창원이가 아까 빨간불에 자꾸 건너가자 그래가 내가 좀 당황했다.
네?
또 우리 수원FC 유니폼 입고 또 막 그럴 순 없잖아 내가.
뭐 사줄 건데요?
야, 해장라면 무한.
헤이, 근데 아십니까? 삼겹살이 근데 만 원인데요.
이거 맞나?
삼겹살이 10,000원. 많이 피곤하십니까?
아, 날씨가 추워가지고 이렇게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뒷고기 생각나는데 뒷고기 가성비 최고이지.
창원에서 술 먹으러 와.
자, 한잔 할까요? 고생했습니다.
창원에 와갖고 이렇게 이기는 거 다 조졌네. 천밖에 안 나와.
아, 술 드실 거예요?
래플러들은 취급 안 하는 거거든.
짠! 반갑습니다.
진짜 신기하다.
신기하지?
<laughs> 너무 신기하다.
아, 수도권 짬밥 2년차인데? 수도권 짬밥 2년차, 3년차인가?
너무 신기해요.
왜?
유튜버님들 지금 다 모여가지고. 저도 신기합니다, 형님.
예? 술도 안 먹어서 되게 눈치 주네.
정년이 이쁘잖아요.
이걸로 Let's get it 다 같이. Let's get it. 역시 1부 2부.
1부 2부야?
2부.